네, 매자세. 그래서 다시 한번 가볼게요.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뭐부터 해야 되지? 네, 일단 그것부터 잘 모르겠어요. 네, 아게, 격투대회 03이죠? 야, 이거 너무 어렵다. 예, 한편으로는 이제 또 되게 재미있는 점인 거죠? 좋았어, 좋았어. 한편으로는 굉장히 재밌어요. 아, 잠깐만. 이럴 때가 아니야. 좋았어, 좋았어. 약간 그 퍼즐 조각이 하나 앞에 놓여있죠? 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근데. 예, 문제는. 뭔가 퍼즐 조각이 앞에 하나 놓여있습니다, 지금. 제 눈앞에 말이죠. 좋았어, 좋았어. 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아, 이거 미끼 이거 가동해야 되나? 일단 해봅시다.
会いたかったわ。
좋아요. 이것도 먹고. 좋아요, 좋아. 때려주고. 예, 이거 미끼도 주는 이유가 있겠죠? 비상 용검. 변형배주고. 아, 잠깐만. <laughs> 예, 하필 바로 저걸 쓰네. 때려주고. 아, 피해주고. 변형배주고. 핫, 찌르기. 핫, 때려주고. 좋았어. 변형배주고. 오케이, 오케이. <laughs> 됐어, 됐어. 비상 용감! 그렇지! 오케이, 제대로 들어갔어, 이번엔. <laughs> 좋았어, 좋았어. 한 번 더 하면 탈 수 있겠죠, 용주정? 좋았어. 좀 때리다가 타자. 아. <laughs> 좋았어, 좋았어. 빠각. 좋아요, 좋아. 조준해주고, 받아라. 비상 용검! 빠각. 탈 수 있겠죠, 이제? 오케이, 오케이. 타고, 다시 뻔했나 때 갑시다. <laughs> 그래서 이번엔 실수하지 말자고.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아, 친구. 요쪽으로 가면 있죠? 됐어, 됐어. 이번엔 실수하지 말자. 네, 찍어주고. 빠각. <laughs> 그래요. 찍어주고. 아, 잠깐만. 이거 너무 오래 걸려. 근데 이걸로 찍어줘야지 아프겠죠? 그렇지, 그렇지. 아파해, 녀석아. 네, 바로 또 찍어주고. 그렇지, 그렇지. 좀 앞으로 가서 한 번 더 찍고. 한 번 더 찍고. 좋았어. 환승. 네, 약간 요게 아까 제가 생각했던 그림이죠? 뭐야, 뭐야. 벽에 박았나 보다. <laughs> 이건 또 변수 발생. <laughs> 뭐지, 뭐지? 바나나에 박은 거 아니었나, 잘? 핫! <laughs> 아게, 아게. 뭐 어쩔 수 없지. 좋았어, 좋았어. 일단 얘부터 죽이겠습니다. 네. 좋았어. 전영백이 때려주고. 아, 피해주고. 그렇지. 때려주고. 비상용검. 아, 점프해서 피하려고 했는데. 늦었어요. <laughs> 바로 누를걸. 예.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야, 비상용검. 야, 없다. 네, 변형 빼주고. 어쩔 수 없지. 그래서 최대한 붙어서 이쪽으로 피한 다음에 빠각, 빠각. 그렇지. 때려주고. 좋았어. 핫, 샷, 빠각, 빠각. 변형배기. 좋았어, 좋았어. 더 때려주고. 야, 제로거리. 독성 해방 찌르기.
이거나 먹어! 그렇지! 좋아요, 좋아. 네, 돌진. 한 번 더 돌진. 되돌아오겠죠? 됐어, 됐어. 되돌아오게 되어 있어요. 치고, 때려주고. 아, 잠깐만, 딸깍. <laughs> 네, 아, 좋았어, 좋았어. 피해주고. 때려주고. 아, 피해주고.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방어적으로 하면 안 돼. 예, 이거 시간이 없죠? 시간이 없어. 예, 좋아, 좋아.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좋아. 오케이, 오케이. 피해주고, 피해주고. 한 번 더 구르자, 그냥. 무서우니까. 아까 저거 해주었죠? 때려주고. 오케이, 오케이. 변형 쳐주고. 야, 비상. 아, 이게 떨어진다고? <laughs> 좋았어, 좋았어. 예, 굉장히 비상이에요, 지금 상황이. <laughs> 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자, 자. 죽었다. 아닌가? <laughs> 그래요. 다행히 살았네요. 아, 예, 예. 무시정 낙법하지 마. 때려주고. 빠각. 대형 배기. 야, 맵 이동하지 말아줘, 제발. 안 돼. 야, 이거 답 없는데, 이러면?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야, 이거 당연히 6분 초과죠, 이거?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laughs> 아, 어렵다. 그래요? 아닌가? 잠깐만. 생각을 좀 해볼게요. 어차피 칼은 갈아야 되는 거고. 로아 루드로스를 타자. 예, 좋았어. 예, 약간 평범하지 않은 플레이를 해줘야겠죠? 이럴 때일수록. 바각, 바각. 샷, 샷, 샷. 비상용검. 빠각. 변형 배주고. 빠각. 다시 한번 비상용검. 핫, 빠각. 변형 배주고. 좋아요, 좋아. 예, 이걸 타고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예, 좋았어, 좋았어. 자고 있겠죠? 오케이, 오케이. 예, 좋았어. 이동을 해준 다음에, 좋았어, 좋았어. 이 친구 자고 있을 때, 이걸로 때려서 죽인 다음에 얘는 전탄 발사를 해서, 예, 눕히면 되겠죠? 어딨어, 어딨어? 아, 확인, 확인. 야, 찍어버려. <laughs> 한 번 더 찍어버려. 얘 죽여, 그냥. <laughs> 좋았어. 그 다음에 전탄 1회, 전탄 2회, <laughs> 좋았어. 전탄 3회. 좋아요. <laughs> 좋았어, 좋았어. 내 변수 맛이 어때? 따단. 변형 배기. 반대, X자 배기. 받아라. 제로거리. <laughs> 속성 해방 찌르기. 라라라라. 비상용검. 오케이. 그렇지. 6분 이내에 잡았나? 해치웠나? <laughs> 좋아. 일단 임기응변 최대한 했죠? 예, 좀 계획대로는 안 됐습니다만. 과연 두근두근. <laughs> 저의 기록은 어떻게 될지. 그래서 일단 5분은 지났습니다. 일단 5분은 지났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laughs> 예, 대만족이라고 하죠, 일단은.
大満足。
과연 기록도 대만족일지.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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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예, 격투대회 03 깨버렸죠? 예, 아, 좋았어, 좋았어. 네, 기록 갱신. 네, 5분 47초 25. 예, 간신히 S 따네요, 이거. 좋아요. 예, 격투대회에서 나르가쿠르가를 무찌른 자에게 주어지는 코인. 아이, 좋아, 좋아. 야, 좋아, 잘했다. 예, 좋았어. 막판에, 예, 바나나 탄 게, 예, 좋게 작용을 했네요.